안녕하세요, 이드입니다. 오늘 아이온투 개발진이 생방송을 통해 업데이트 방향성에 대해서 좀 공개를 했는데요. 지금까지 유저들이 플레이를 하면서 여러가지 불편사항들에 대해서 좀 발빠르게 조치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그러면 한번 관련 내용을 좀 빠르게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주말을 기해서 동접자 숫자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그래서 확실히 지금 초반 흥행은 성공을 한 것 같고요. 오늘 생방송 보상은 좀 짜게 주긴 했어요. 부활의 정령성 다섯 개하고 외형 변경권 칠 일짜리를 한 개를 준다라고 합니다. 외형 변경권 아마 칠 일 안에 사용을 해야 될 거예요. 그리고 통합거래소를 준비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게 생각보다 패치가 빠른 게 이번 주 수요일이나 늦어도 다음 주 수요일에 패치가 될 예정이라고 해요. 그러면 씨엘과 이스라엘 서버의 거래소가 상당히 비싼 걸로 아는데 이제는 이 도시 서버에서 진행을 하지 않아도 물건들을 좀 비싸게 팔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원래 서버 이전 개발을 안 한다라고 했는데 이번에 도시 서버에 너무 몰리다 보니까 이 시스템도 이제 개발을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다만 이제 개발을 시작했기 때문에 일정은 추후에 공지한다라고 하고요. 씨엘과 이스라엘은 들어가는 거 안 되고 나가는 것만 가능하다라고 해요. 지금 대결이 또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이 생성 제한을 푸는 것 자체도 어렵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아주 좋은 내용이 담겼는데 내실에 대한 개선이 이루어집니다. 지금 주신의 흔적 털이 오백육십 개를 찾아야 되잖아요. 이거를 이제 부캐도 공유할 수 있게 개선을 해준다라고 해요. 이게 어떤 거냐면 뭐 부캐를 만들었을 때 완전히 공유되는 그런 개념은 아니고 만약에 본캐 오백육십 개를 다 오픈했으면 부캐가 가져와서 그대로 사용할 수 있게 해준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부캐를 키울 때 훨씬 더 좀 쉬워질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펫과 외형도 이제 서버 공유가 되면서 부캐도 같이 공유가 하게 될 거고, 또 그러면 이제 부캐가 또 너무 세질 수도 있기 때문에 백업되는 수치 자체는 좀 하향한다라고 합니다. 근데 뭐 이런 거는 동시에 같이 너프되는 거라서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약간 컨텐츠를 즐길 수 있는 봉인의 던전과 격전지는 따로 이제 부캐 공유를 해주진 않는다라고 해요. 이거는 직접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부캐를 키우실 분들은 이 내실 부분에 패치가 될 거니까 패치 이후에 키우는 걸 추천드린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멤버십도 좀 이제 개선이 되는데, 저는 멤버십을 구입 안 하면 아예 거래소가 차단되는 줄 알았는데 보니까 구매는 됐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지금 작업장이 엄청나게 들어왔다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 작업장 때문에 이제 구매까지도 이제 차단을 한다라고 합니다. 이거는 당연히 이렇게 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지금 대결이 심한 서버에 사람들이 돈꼽으로 점프나 호사비 공격들을 계속 하고 있잖아요. 이번 주 수요일 패치 이후에는 일정 시간 이후에는 이제 튕긴다라고 하니까 그냥 이제 돈 좀 꼽지 마시고 게임을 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시공에 대해서도 이제 개선이 이루어지는데 이제는 사십오 레벨 이상부터 입장이 가능하다라고 해요. 그래서 서브 퀘스트도 이제는 사십오 레벨로 다 변경이 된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양악하는 직의 문제가 생겼었잖아요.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십 레벨 이상 캐릭터 간에만 이제 공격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삼십구 레벨 이하는 공격을 당하지도 하지도 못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절의 피브이피가 차단이 되었기 때문에 시간은 다시 한 시간으로 증가를 시킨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오픈 장소 몇 군데 더 늘려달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것도 진행을 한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편의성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를 이야기했는데 일단은 지금 월드 맵 연출 on off 기능을 추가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창고 넣을 때 마우스를 우클릭하면 max 수치가 들어가게 이제 조치를 한다라고 하고요. 이것도 상당히 불편했었거든요. 그래서 마우스 우클릭을 활용한 편의성 개선을 좀 앞으로 많이 추가할 거라고 해요. 이번에 서버 렉이 좀 심하게 있었잖아요. 디도스 공격이 좀 많이 들어왔다라고 합니다. 한국과 대만 둘 동시에 이루어진 공격이었다라고 하고요. 이번에 특히 대규모로 들어왔다라고 하네요. 이게 디도스 공격은 사실 원천적인 차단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진짜 이것도 창과 방패 싸움이거든요. 아마 이것도 무한정으로 할 수는 없을 거예요. 이거 공격하는 쪽에서도 돈을 상당히 많이 들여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지금은 좀 안정화가 됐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어비스도 이제 최적화를 한다라고 합니다. 주말에 대규모 전투가 있었는데 그때 이천오백 명 이상이 모이면서 근처 유저가 보이지 않는 이슈가 있었다라고 해요. 이 부분도 이제 좀 최대한 최적화를 하려고 노력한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컨텐츠 소모 속도가 생각보다 훨씬 더 빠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원정에 이 티어 던전을 이제 추가한다라고 하고요. 이제 어려운 던전이 추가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성역이 있는데 지금은 사에서 팔 인 이상이 참가 가능으로 되어 있는데 이 패치가 된 이후에는 팔 인 이상만 참가 가능하도록 된다라고 해요. 또 주의사항도 알려주었는데 성역은 입장만 하면 티켓이 사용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클리어를 못한다고 해도 티켓이 소모되기 때문에 팔 인이 다 모였을 때 들어가라는 것을 추천드렸고요. 그리고 파티원 초대할 때 안 보이는 부분도 고친다라고 했고, 지금은 이제 직업이 안 보이는데 이거 직업도 보일 수 있도록 십이월 삼일 날 패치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팔찌 유일 구하기가 좀 힘든데 이걸 이제 제작식을 추가해 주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일, 이 던전이 지금 cutter view로 바뀌잖아요. 이것도 고정도 없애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좀 말 많았던 스킬 프리셋도 이야기하는데 이거는 계속해서 지금 개발 진행 중이고 아마 장비하고 스킬이 같이 묶여서 프리셋을 적용하는 방식으로 된다라고 해요. 그리고 클래스 밸런스 이야기도 많았는데 이거는 계속해서 지금 지켜보고 있고 나중에 아예 자리를 만들어서 방향성에 대해서 알려준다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계속 모니터링은 하고 있고 추후에 밸런스 패치가 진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근접이 상당히 세다라는 이야기가 많은데 이게 스킬 일에 막는 주문서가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어비스의 이 충격계 저항 주문서가 그걸 것 같은데 이거를 이제 제작식으로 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대결이 너무 심하잖아요. 그래서 일단 이번 주 수요일에 총족 마족 각각 한 개씩 신서버를 오픈한다라고 해요. 이거는 이번에 신서버 오픈하고 나서 추이를 지켜본 다음에 추가로 더 늘릴지 결정한다라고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히든 큐브를 열 수 있는 열쇠가 계속 쌓이고 있는데 앞으로 열쇠로만 열 수 있는 히든 큐브를 추가한다라고 해요. 지금은 열쇠가 없어도 히든 큐브를 다 열 수 있나 봐요. 그리고 지금 창고창에 이벤트템이 뭐 각인도 있고 이벤트도 있고 막 여러 가지로 분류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계속 창고가 쌓이고 있는데 이벤트템은 앞으로 그냥 사라질 예정이라고 해요. 그래서 각인만 있는 상태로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창고에 넣을 수 있는 아이템 종류도 늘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유아이 부분은 매주마다 이제 정비를 계속해서 진행을 할 거고 나중에 진짜 피씨 환경에 맞게 한 방에 교체할 예정이라고 해요. 그리고 지금은 경매장 가격 설정을 마우스로 하고 있는데 키보드로 할 수 있도록 조치를 해준다라고 하고요. 대반영 노드를 찍을 때 현재 스킬이 확인이 안 되잖아요. 이것도 이제 tooltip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조치를 해준다라고 해요. 그래서 오늘 방송을 통해서 정말 많은 부분에 대한 개선이 이루어질 것을 예고를 했는데 개인적으로 좀 출시를 앞당기다 보니까 개발이 조금 덜 된 상태로 나왔다라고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대신에 이렇게 적극적으로 소통을 하면서 발빠르게 조치를 한다면 지금 현재 초반에만 반짝하는 게 아니라 오랫동안 흥행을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확실히 오픈 초보다는 민심이 많이 좋아졌거든요. 아무래도 엔씨소프트가 오포가 있다 보니까 뭐 하나 트집 잡을 게 있으면 그걸로 이제 비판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진짜 트집 하나 안 잡힐 정도로 소통도 열심히 하고 개선도 꾸준히 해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해요. 지금 일단 게임성 자체는 어느 정도 이제 검증이 된 것 같으니까 앞으로도 지금과 같은 소통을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